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?
밥 먹을
밥 먹으러. 뭐 먹는다 그랬어, 엄마가 밥? 국수. 아따. 여기도 무슨 그런 신무이. 가자. 가자, 아린이. 들어가. 아린아, 좋네.
어, 메뉴?
나름 오픈 주방이야.
어.
그다음에 주방. <laughs> 젓가락으로, 젓가락으로, 젓가락으로.
되게 커.
가자, 국수.
이거 봐.
와, 소면 같다, 그냥. 안 비려?
이거 왜 똑같은 것만?
굴은, 우리나라 굴은 좀 비리잖아.
응, 안 비려?
이건 별로 안 비려.
응? 아니, 잘 먹는다. 맛있지?
맛있어.
음,
그지? 그, 그 비린 맛이 없어.
좀 다르다, 진짜. 응, 나 굴 진짜 못 먹는데. 이것도 먹을래. 음, 음, 너무 잘 먹네?
응?
맛있지? 라면 같아? 그게 굴이야, 굴. 굴 어때? 어때?
너
뜨거? 뜨거? 뱉어, 뱉어, 뱉어. 굴.
엄마, 나
한번 넣어볼게.
여섯 살 때 혼자 잘 거야.
근데 중국 음식 이렇게 시큼한 건 많이 먹으니까.
나는 뭐든 잘 먹는 입장으로서 한번.
엄마, 엄마,
와,
엄마 여섯
이상하지?
넣지 마, 넣지 마.
살 때 혼자.